2014년 헤이그에서의 만남에 이어서 오늘 오바마 대통령님 또 아베 총리님과 함께 3국 정상회의를 갖게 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북한의 4차 핵실험 등으로 촉발된 한반도와 동북아 지역의 안보 상황을 감안할 때 세 정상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오늘 회의는 <clears throat> 3국이 공동으로 직면한 시급한 도전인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 북한의 핵능력 고도화를 차단하고 잘못된 셈법을 바꾸기 위해 3국이 무엇을 함께 해 나갈 것인가를 심도 있게 논의하고 대북 공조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전례 없이 강력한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2270호가 채택된 만큼 이제 중요한 것은 결의를 철저히 이행해 나감으로써 북한이 핵포기 없이는 생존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한·미·일 3국은 이를 위해 안보리 결의 이행뿐만 아니라 각국의 독자 대북 제재 조치 시행을 서로 긴밀하게 조율해 가면서 국제사회가 실효적으로 대북 압박을 강화하도록 국제사회와의 연대도 더 한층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고조되고 있는 북한의 추가 도발 위협과 관련해 저는 미일 두 정상과 함께 국제사회가 북한의 도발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만약 북한이 또다시 도발을 감행한다면 북한은 더욱 강력한 제재와 고립에 직면할 수밖에 없을 것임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그리고 북한 인권 문제가 인류 보편적 가치의 문제이자 한반도 모든 주민의 인간다운 삶과 연관이 된 만큼 북한의 인권 개선을 위한 노력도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보다 강화된 북한 인권 결의가 표결 없이 채택된 것은 국제사회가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 얼마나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한·미·일 3국 간 협력을 매우 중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는 이번 회의가 3국 간 협력을 가능한 분야에서 진전시키고 이를 토대로 여타 역내 국가들과의 협력 제고를 위한 소통 강화에도 기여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3국 협력이 역내 다양한 국가들과의 협력을 선도해 나감으로써 아태 지역의 평화 번영에 계속 기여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회의에서 우리 3국 정상들은 북핵 문제 이외에도 기후변화, 대테러 협력, 보건 등 범세계적 문제에 대한 협력을 더욱 강화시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미국에 이어 2차 핵안보 정상회의를 개최했던 우리는 이번으로 종료되는 핵안보 정상회의의 후속 과정에서 핵안보 레짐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는 데 주도적으로 기여코자 합니다. 오바마 대통령께서 암 정복 이니셔티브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우리 정부는 국민의 건강과 복지 증진을 위해 암 치료가 중요하다는 점에 공감하며 이를 위한 미국의 획기적인 이니셔티브 추진을 환영합니다. 앞으로 이 분야에서의 3국 간 협력이 확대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오늘 정상회의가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역내 국가 간 공조 강화의 토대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의미 있는 한미일 정상회의를 주최하신 오바마 대통령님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